가수 겸 배우 혜리가 우태와의 열애설 이후 처음으로 자신의 심경을 드러냈다. 혜리는 사 일 오전 팬 소통 플랫폼 버블을 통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잠이 안 와. 정말 그리웠어 나도. 너무 일찍 알람이 물음표 물음표 미안해라며 나한테 보낸 답장 하나하나 열심히 읽고 있어. 내가 바라는 건 사실 하나뿐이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는 거. 그것뿐이야 라는 글을 남겼다. 이어 사실 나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공격을 받고 살아서 괜찮아. 하지만 팬들이 마음이 아픈 건 나에게 너무 속상한 일이야라며 정말 미안해. 유유 다음에는 내가 더 신경 쓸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라. 나는 조금이라도 자야겠다. 유유늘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하는 거 알지? 내가 더 잘할게. 고마워라며 솔직한 심경을 고백했다. 이에 팬은 혜리야 나쁜 말을 보내는 버블에는 답장하지 마. 맘 아프게라고 걱정하기도 했다. 앞서 지난 일 일 혜리와 댄서 우태의 열애설이 불거졌다. 두 사람은 혜리가 주연을 맡은 영화 빅토리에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해 일 년 가까이 교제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우태는 빅토리의 안무를 담당하는 선생님으로 혜리를 직접 지도했다고. 이와 관련해 혜리 소속사 서브라임 관계자는 오세내 배우의 사생활이라 열애 여부에 대해 확인해드릴 수 없다라며 말을 아껴 의심이 더욱 증폭됐다. 이런 가운데 유월 이십칠일 혜리가 유튜브에 올린 첫 단독 팬미팅 연습 영상 속에서도 두 사람의 투샷이 포착됐다. 영상에는 혜리가 댄서들과 함께 무브, 위플래시 등 곡의 안무를 연습하는 장면이 담겼고 우태는 혜리 옆에서 직접 시범을 보이며 안무를 지도했다. 우태는 어깨가 불편해야 해요라고 말했고 혜리가 불편하다고 반응하자 그럼 잘하고 있는 거예요라며 다정하게 웃어 보였다. 이어 쉬는 동안 한 번만 맞춰보자는 우태의 말에 혜리가 쉬라면서요라며 장난스럽게 투정하는 모습도 담겨있다. 스맨파 출신 댄서 우태와 배우 혜리의 조합은 당초 영화 안무를 위한 작업이었지만 팬미팅까지 함께한 기록들이 다시금 회자되며 열애설의 설득력을 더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영상 속 마스크 쓴 댄서가 우태였구나, 이미 눈빛이 다 말하고 있었다는 반응이 이어지는 중이다. 한편 혜리는 동료 배우 류준열과 칠 년간 공개 연애를 이어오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결별했다. 당시 양측은 결별은 사실이지만 시기와 이유는 사생활이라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그보다 앞선 이천십삼 년에는 에이치 오 티 출신 토니안과의 열애설로 화제를 모았다. 당시에도 양측은 호감을 가지고 만나던 중이라며 열애를 인정한 바 있다.